안녕하세요, 아씨할배입니다. 제가 오늘은 금요일인데요. 제가 연차를 내고 지금 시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. 제가 시골 내려가는 이유는 저희 건물에 같이 사는 1층 친구 있잖아요. 그 친구가 전라도 함평에 삽니다. 그러면서 함평 자랑을 엄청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너 나중에 함평에 내려가서 한번 살아봐라 그러는 거예요. 저도 뭐 서울에 있어봤자 뭐 할 일도 없고 내년에 제가 잘리잖아요. 퇴직해가지고 뭐 서울에 있어봤자 뭐 별 볼 일도 없고 해서 그럼 함평이나 가볼까 하고 지금 함평에 내려가는 길입니다. 저도 이렇게 멀리까지 가는 건 처음인데 지금 제가 집에서 7시 20분에 출발을 했습니다. 지금 서울 톨게이트를 지났고요. 지금 시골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
다음
함평까지 몇 시간이나 걸려?
한 4시간 정도?
4시간? 졸라 머네. 이야, 씨. 야, 너 오늘 좀 고생 좀 하겠다, 야. 응?
아유, 20년 다녔는데.
운전하느라고. 응? 20년? <laughs>
알아서 빼주네.
부여 백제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. 친구는 콘트라베이스 좋아하니까 콘트라베이스 하나 사고 저는 라떼 하나 사겠습니다. 고속도로 휴게소는 제가 참 오래간만에 오네요.
그냥 우리끼리 있을 때야 괜찮지만은 뭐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는 가서 갈 때가 너무 좋아 보이지.
이쪽이 부여라는 곳이네요. 부여군이라고 관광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. 참 기름값.
그래, thank you 완전.
<laughs>
야, 이봐. 야, 고양이 오형이요.
우와, 우메 고양이. 아유, 신기한 게 있습니다. 고양이가 있습니다. 고양이가. 이거 뭐야?
예.
어?
맹골 고양이 같은데?
이렇게 고양이가 많네요.
예,
휴게소예요. 냐옹. 야마.
오, 안 도망갔는데요, 고양이가?
그래, 여기 집 고양이야.
야, 미안하다. 추루가 없다. <laughs> 야.
야, 얘는 꼭 화장해야 돼. 이건 좀 이름 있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야, 길냥이야, 길냥이.
가?
그럼, 길냥이지.
왜?
원래 휴게소에 이렇게 고양이 있는 거 내가 좀 많이 봤어. 근데 이렇게 보기는 또 처음이네. 아따, 요놈 이쁘게 생겼다. 야, 너 뭐야, 이쁘니. 아, 고양이가 참 이쁘게 생겼네요. 순하고. 아이고, 도망갑니다.
담배 피러 갔다.
<laughs>
여기도 여기. 와, 얘. 아, 나
여기도 있어요, 고양이가. 와,
고양이 판이네.
여기 개판이 아니고 고양이 판인데요, 휴게소가.
야, 발톱 봐, 발톱.
야옹.
아주 살 나가면더라고.
아이고, 만지면 큰일 나.
잘라줘야지. 3대 새끼인 것 같은데? 어우, 너 봐라. 3대 새끼 같아.
아, 덥다, 더워.
응.
야, 여기서부터 압권이야, 압권. 깜놀, 깜놀. <laughs> 깜놀. 자, 여러분, 지금부터 이 길 잘 보십시오.
야, 왜 불 지금 켜놨대?
진짜 제가 놀랬습니다.
아니, 복지사는 또 그
이 길도 없는데 차가 지금 위로 올라갑니다. 길이 보이나요?
복지사는 한밤중에 갔거든. <laughs> 그 얼마나 놀래겠냐.
우와.
<laughs> 그거 단둘이 딱 가는데 복지사 운전해갖고 여자애가
지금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와, 귀신 나오고 있어요, 귀신. 요런데 진짜 모르는 사람 끌고 오면은 전부 다 도망갈 것 같습니다. 응? 이거 누구 하나 사람 하나 죽어도 모르겠는데.
여기 송강호의 살인의 추억 그 영화를 여기 찍었잖아.
아, 여기서 살인의 추억을 찍었다는데요. 야, 그 정도로 깡총이란 말이야. 야, 요 보세요. 이 대나무가 그냥 양쪽으로 빽빽이 늘어서 있습니다. 와, 요런 길을. 야, 호랭이 나오겠다. 호랭이 진짜. <laughs> 길 하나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와, 여기서 차 마주치면은 약도 없습니다. 약도.
아니, 농약 있어, 농약.
<laughs> 농약이 있다는데요? <laughs>
호박 열렸나?
있더라고.
또 딴 먹어야지.
여기 있더라고. 누구렇게 하는 거야. 여기.
아, 새파란 거. 우리가 기영이가 맨 처음 여기 살았어. 근데 기영이 집 한번 가봐야지.
야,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
우리 집 지저분한데 뭘?
지저분한 거다.
지저분한데 뭘?
길 가봐야지.
가보자.
드디어 시골 함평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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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깡촌. 와, 완전 시골이네요. 앞에 보이는 차가 친구 차입니다. 오. 야, 왜 거기, 야, 여기가 집이라고? 니네 집이라고? 아, 여기가 친구 집이랍니다. 친구 집. 여기 대문입니다. 한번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나 혼자.
짜잔! 이야, 드디어 함평 시골집에 도착했습니다. 와, 그래도 시골집이 앞에 샤시가 돼 있네요. 샤시가. 우와, 이거 보이시나요? 감나무입니다. 감나무. 이거 창고도 있네요. 그리고 요렇게 뭐 헛간 비스무리하게도 있고. 와, 집은 참 마음에 듭니다. 자, 이제 제가 서울에서 가지고 온 짐을 좀 내릴게요.